안녕하세요. 부동산 메카TV입니다. 오늘은 남해 삼동면에 위치한 단독 해변을 가진 펜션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남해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관광지죠. 남해 독일마을 원예예술촌 바로 인근에 위치한 펜션입니다. 살짝 언덕에 자리 잡고 있는 이 펜션의 장점은 독점 해변을 갖고 있다는 점입니다. 펜션에서 조금만 내려가면 수평선이 펼쳐지는 그런 독점 해변이 있습니다. 관리동 한 동과 펜션 6호실을 운영하고 있는 이 펜션엔 동별 바베큐장과 공용 수영장이 구비되어 있고 내부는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사실 펜션으로서의 건물은 오래된 편이지만 이 펜션이 품고 있는 자연 환경이 너무 탁월해서 꼭 펜션으로 사용하실 분 아니시더라도 건물을 새 단장 하신다면 정말 남해에서는 어디 내놔도 남부럽지 않은 고급 주택이나 별장 또는 연수원이 될 것 같아 소개해드려 볼까 합니다. 그럼 위치부터 간략하게 안내하겠습니다. 오늘의 펜션은 삼천포 창선대교에서 23km 거리에 있고 차량으로 28분 거리에 있는 위치입니다. 보물섬 남해의 유명지죠. 남해 독일마을에서 차량으로 5분 3km 거리에 있는 오늘의 펜션입니다. 펜션 위치를 지나는 도로를 살펴보겠습니다. 남해 동부대로인데요. 독일마을에서 오신다면 이렇게 지나십니다. 펜션 객실에서 바라보는 바닷가 방향은 동향입니다. 대략적인 참고용 경계를 봅니다. 총 7865제곱미터로 2379평인 오늘의 펜션은 대지 답 도로가 약 510평, 임야가 약 1869평입니다. 생산관리지역 자연경관지구로 건폐율 20%, 용적률 80% 이하를 적용받습니다. 건축물 정보입니다. 총 5동 중 1동은 관리동으로 경량 철골 구조 26평입니다. 2동, 3동, 그리고 4동, 5동은 펜션동이고 마찬가지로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기름 보일러, 상수도, 지하수, 계곡물, 그리고 50인용 정화조와 공용 수영장이 있습니다.
매매가 확인합니다. 매매가 15억. 절충협의 가능하니 별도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펜션의 외부, 내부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